자, 요번에 요거를 이제 함수로 하나하나 만들어 봅시다. 자, 함수로 만드는 방법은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해서 젤라의 공식 함수로 만들기 이렇게 한번 바꿔봅시다. 그러면 자, 젤러의 공식 함수로 만들기. 자, 함수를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만들 수 있다면 C 언어는 거의 뭐 이제 완성된 거나 다름이 없어요. 지금 아까 만들다 보니까 이제 젤러의 공식을 요 부분에서 y와 m을 보내주면 w를 그냥 딱 리턴해주는 요 부분만을 젤러의 공식을 만들어 버리면 뭐 m1, m2 안 써도 깔끔하게 m1, m2는 안 건드려지니까 편해지지 않겠습니까? 요거를 컨트롤 X로 묶어가지고 잘라버리고 요 자리에다가 W 값을 젤러의 공식으로 바꿔오는 걸로 합시다. W는 젤러 이렇게 보내주는 걸 뭘 보내주죠? Y와 M만 보내주면 W를 받아올 수만 있다 그러면 아주 깔끔해지겠죠? 그렇게 해주고 여기다가 네, int로 반환을 받고 젤러 네, Y와 M을 보내는 거니까 int Y와 int M을 받는 걸로 이렇게 하죠. 이렇게 해줘. 그리고 잘라낸 거를 붙이겠습니다. 붙여서 M과 M2가 2면 이제는 M1, M2를 따로 안 써도 돼요. 왜요? 이제 여기서 아까는 M1, M2가 바뀌는 게 문제였는데 함수 내에서는 이게 바뀌질 않는다는 건 지난번에 우리가 제가 누누이 설명한 부분이잖아요. 여기는 else, 원래는 요대로 이렇게 가야 되겠죠? 네, indent가 잘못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해주고 네, else m1 9,000. 이제는 이게 else가 필요가 없는 거죠. 우리가 M1, M2를 안 쓴 거니까 이렇게 해주면 if m이 1과 2일 때만 이렇게 예외 조항을 넣어주고, 그리고 w는 제라의 공식으로 계산을 해주고 y와 m을 가지고 return w 이렇게 해주면 여기서 y와 m을 고쳤어도 이건 제라의 공식에서 w를 계산하는 데만 사용됐을 뿐이지 실제로 리턴이 돌아오고 나면은 w 값만 메인으로 보내질 뿐이지 y와 m은 건들질 않아요. 네, 여기서요. 그러니까 여기서는 그대로 ym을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 문제가 없게 돼버립니다. 그렇죠? 이렇게 해주면 좀 더 함수로 만들게 되면은 더 깔끔해지는 거죠. 이렇게 여러분들이 완성을 시켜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보세요. 젤러를 이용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만들어 주고, 그 다음에 그 젤러를 호출해주고 그리고 실행해 보면은 이것은 제대로 돌아갈 것입니다. 이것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이거를 등록해주고 젤러의 공식 함수 만들기 이렇게 해주고 이 부분을 삭제 이렇게 해주고, 여러분들이 코드를 잘 제가 영상을 통해서 보는 게 힘들까봐 요거 끝나면은 블로그에다가 요 파일은 제가 코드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조금 여러분들이 또 영상 보고 프로그램 짜기가 쉽지가 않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debug 해보겠습니다. 오류가 없다면 점점 더 길어지면 네, 실패가 났습니다. 네, 뭐 M1, M2가 식별되지 않은 거래요. 여기서 이렇게 했죠. 일단 여기서 M1, M2는 없애도 될 것 같습니다. 없애고, 그쵸. 여기서 M1, M2를 썼나요? 쓴 적이 없는데, 네. 여기서 볼까요? 9번. 아, 여기서, 그쵸. M1, M2를 쓰질 말아야 되는 거니까, 여기서 M1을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요. M1. 자, 이거 사라지고, 네. 맞지 않습니까? 네. 됐죠. 그렇죠? 컨트롤 F5. 네. 아직도 빌드 오류입니다. 선언되지 않은 식별자 W 몇 번이 9번, 10번에서 W, 네, W가 내부 변수로 선언이 돼야 되겠네요. int W. 네, 된 것 같습니다. 컨트롤 F5. 네, 아직도 빌드 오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또 링크가 남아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거 항상 영어 혹시 모르니까 전부 또 링크가 남아있으면, 네, 깜빡이가 있으면 전부 오류가 나니까 자, 한 번씩 청소를 해주고 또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컨트롤 F5. 프로그래밍이라는 건 자꾸 이렇게 반복에 반복이니까, 네, 이제 이렇게 해서 자, 우리가 2월 달과 11월 달만 확인해 보면 되겠죠. 2020년 2월이 네, 토요일 날, 그쵸, 맞았죠. 그 다음에 2020년 11월은 네, 악차인 W 제대로 동작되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젤러의 공식을 사용해 가지고 함수를 만들어서 지금은 한 번 더 확인해 볼까요? 네, 2002월이 항상 문제였는데 2월이 어떻게 되죠? 네, 1월이 토요일이 맞으니까 그쵸, 맞죠? 2월 이렇게 됩니다. 자, 마지막 남은 문제는 뭘까요? 윤년 맞춰주는 부분이죠.
자, 윤년을 고려해 가지고 우리가 leap year라는 함수를 한번 만들어 봅시다. leap year라는 함수는요, 지난번에도 한번 만들었었는데 또 한번 또 만들어 봅시다. int 네, leap year, 윤년을 영어로 leap year라고 합니다. leap만 쓰죠. 그래서 어떤 y를 보내줘서 네, 만약에 그 y를 4로 나누어서 0이거나 0이면서, 그쵸? 그리고 또 뭐죠? 100으로 나누었을 때, 100으로 나누었을 때 그것이 0이 아니면 무조건 윤년이에요. 그쵸? 그럴 때는 윤년인 경우에 return 1로 하는 걸로 합시다. return 1을 보내고요. 아닌 경우는 뭐죠? 만약에 400으로 나뉘어지는 경우에는 윤년이 아닌 거예요. 그쵸? 또 400으로 나뉘어지는 해도 윤년이라고 합니다. 그쵸? 그러면은 우리가 400으로 나뉘어지는 해도 네, 역시 윤년의 조건은 두 가지예요. 네, 어떤 조건, return 1. 그러니까 4로 나뉘어지면서 100으로 나뉘어지지 않는 해거나 400으로 나뉘어지는 해만 윤년이고 그 나머지 모든 해는 윤년이 아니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거는 뭐 윤년의 조건 여러분이 한번 더 따져보시기로 하고 그레고리력에 의해서 이렇게 해주면은 윤년을 판별하는 식이 되겠죠. 그렇죠. 4로 나뉘어지고 그러면서 100으로 나눠지지 않는 해이거나 또는 400으로 나뉘어지는 해. 우리가 2000년 같은 경우는 윤년이었어요. 100으로 나뉘어지지만 그 다음에는 뭐죠? 4로 나뉘어지지 않거나 100으로 나뉘어지는 해는 전부 평년인 거죠. 이렇게 해주면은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윤년인 경우만 체크해주면 되겠네요. 30일, 28일로 가는데 자, y가 정해진 다음에 네, 여기다 한번 조건을 넣죠. if leap year를 넣어가지고 leap을 y를 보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윤년인 경우에는 return 1이 될 테니까 그때는 end month에 뭐라 그럴까요? 2월 달이니까 1이죠. 1이 29로만 얘를 이렇게 바꿔주게 되면은 윤년을 넣는 거죠. 이렇게 바꿔주면은 우리가 윤년을 고려한 항을 하나 이렇게 추가를 하는 겁니다. 점점 점점 보완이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윤년을 고려하는 것까지 제대로 돌아가는지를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trl F5 네. 요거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할까요? 네. 다른 이름으로 윤년을 고려한 프로그램 이렇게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6번으로 해서 네. 윤년을 고려한 네. 그래서 두 번째로는 요것을 이제 윤년을 고려하는 윤년 고려 출력 이렇게 합시다. 고려 달력 이렇게 해서 저장 이렇게 해서 자, 요 leap year를 이용해 가지고 29일을 포함했죠. 여기까지 되면은 우리가 한번 제대로 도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F5 실행해서 아, 아니죠. 이거는 2012 요게 돌아가는 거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추가 기존 항목 그래서 윤년 달력 고려 여기까지가 되면은 이제 완벽하게 달력이 출력되는 프로그램이 완성되는 것 같습니다. 실행해 보죠. 컨트롤 F5. 그래서 오류가 없다면 네, 계속 오류가 나오고 있습니다. year가 여기서 Y를 했으면 이게 다 Y로 바뀌어야 되겠죠. year가 아니라 Y 됐고, 뭐 여기도 Y. 항상 변수명은 일치를 해야 되니까 네, 이렇게 해서 컨트롤 F5. 네, 오류가 없다면 계속 오류가 있습니다. 이번에도 또 여기에 깜빡거리고 있는 거죠. 이것도 없애고 컨트롤 F5. 네, 실행을 해보면 네, 아직도 오류가 있습니다. 이번에는 오류가 컨트롤 F5 이렇게 실행해보면 네, 됐습니다. 성공했죠. 그래서 우리가 2000 올해가 윤년이 있는 해잖아요. 2월 이렇게 쳐보면 2월에 달력에는 29일까지 가는 걸 확인해 볼 수 있고, 2021년 2월로 해보면 네, 20 이날도 29일로 되어 있네요. 네, 당연히 이게 while 문 안에 있으니까 한번 29일로 되니까 아닌 해에는 28일로 고쳐주는 거를 추가해야 될 것 같습니다. 쉽지가 않네요. 자, end month 네, 그래서 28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F5. 네.
build 오류. 이거 링크 에러니까 요거는 아까 띄운 거 자꾸 습관으로 이거는 무조건 닫아주는 연습을 해야 되겠고, 컨트롤 F5. 네. 한 번 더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2021년 2월은 평년이 나와야 되죠. 네, 평년이 나왔습니다. 2020년 2월은 네, 윤년이 나왔죠. 29일. 이렇게 되면은 프로그램이 완결되는 걸 확인해 볼 수 있어요. 2021년 2월이 과연 월요일부터가 확인해 볼까요? 2021년 2월은 네, 월요일부터 맞습니다. 자, 이제는 이제 메인 프로그램이 굉장히 길어졌어요. 길어지면은 프로그램이 결코 잘 돌아가도 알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를 다 함수화하는 과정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여기까지는 말이죠. 네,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번 show, 여기서 여기까지를 show weekday 이런 식으로 한번 얘를 함수화 할까요? 네, 한번 함수화 해봅시다. 컨트롤 X 해가지고 여기서 그냥 아무 때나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다 void 함수로 해서 show 뭐 week days 이렇게 이름은 길기는 하지만 일단은 뭐 argument가 없다고 보고 그대로 컨트롤 V로 해서 네, 끝냅시다. 자, 그러면 요거는 intent 여기까지만 들어가고 여기까지 들어가죠. 필요한 거는 뭔가요? 네. 자, wday, wname을 넘겨줘야 되겠죠. wname은 우리가 알 수가 없으니까 여기서 wname을 받기 위해서는 여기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네. Int 캐릭터죠. 캐릭터 스타, 배열은 스타로 가야 되죠. Wname 이렇게 가게 되면 네, wname을 그대로 출력할 수 있도록 하겠죠. 맞죠? 그 다음에 그대로 쓸 수가 있는 거니까. 그럼 여기를 비워진 자리에다가 네, show week days 이렇게 해주고 보내주는 건 뭐죠? W name을 보내줘야 되겠죠. W name 이렇게 보내주면은 이 자리가 네, 그쵸. 자, 이 자리가 그대로 이걸 바뀌어지지 않을까요? show weekday 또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죠. 이렇게 해서 debug solution build, 오류가 없다면.
또 실패가 나왔습니다. Show weekday 매개 변수에 뭐라고 되어 있죠? 네, character star를 바꿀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wday에 뭐가 문제죠? 한번 볼까요? Show weekday character w name 이렇게 들어갔고 w name 맞지 않나요? W name, 아, w name이 2차원 배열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게 또 이게 2차원 배열을 넘기기는 쉽지가 않죠. 따라서 아예 그냥 어차피 메인 함수에서는 이게 필요가 없는 거니까 요거를 그냥 변수로 그 W weekday에 리스트를 보내줍시다. 그러니까 요걸 요 안쪽으로 보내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아예 보내주는 것도 필요가 없는 거죠. 그냥 어차피 이것은 상수니까 이렇게 넣어주고, 네, 여기는 W name 그대로 같죠? 그러면 여기도 굳이 넘겨줄 필요가 없으니까 요거를 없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러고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Ctrl F5. 네, 성공했죠. 그래서 2020년 11월 치면은 네, 제대로 실행되는 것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어디를 함수로 만들까요? 네, 요번에는 여기를 함수로 만들어 봅시다. 여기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뭐라고 할까요? 네, 그냥 show month days로 다 바꿔버립시다. 이렇게 해서 month days, show week name, 네, weekdays, 네, week name, weekdays. 여기를 week month days로 바꾸죠. 그러면 여기를 control X로 합하고, 네, 달력을 출력하니까 show month, 그쵸, days 이렇게 이름을 한번 바꿔서 그 자리를, 네, 또 하나 짧아졌죠, 이제 많이. 그리고 여기를 void 이렇게 해서 여기를 show, 네, month days 이렇게 일단 이름을 바꾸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바꿔 씌워주면 되겠죠. 여기도 한번 잘 모르겠으면 이렇게 해서 묶어서 Alt F8 이렇게 묶어주면 자동으로 indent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뭐뭐가 넘어와야 되죠? W 값이 일단 넘어와야 되고, W 값을 int W 받는 걸로 하고, 또 뭐가 넘어와야 되죠? M도 넘어와야 되겠죠? Int, 네, M도 받아야 되겠고, 그 다음에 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days는 사실은 우리가 상수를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이거는 Days로 내부 변수로 사용하는 걸로 합시다. 아니면 뭐 아까 네, 내부 변수로 표현해도 되죠. 1부터 end month. 자, end month는 어디서 또 필요할까요? 네, 이것도 역시 여기서 굳이 메인에서는 필요가 없으니까 컨트롤 X로 묶어서 내부 변수로 들어가도록 합시다. 묶고, 네. 그러면 end month는 show month days에서 필요한 변수를 써주고 end month m은 여기서 받아왔죠. 콤마는 필요 없으니까 넣어주고, 네, day 넣고 print day dw 7 됐고, 네, 이렇게 show month day를 넣어주고 w와 m만 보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show weekdays에서 w와 m 값은 네, 여기서 이렇게 네, 보내주게 됐죠. 이제 여기서 문제가 되는 게 뭡니까? end month 값을 여기서 이렇게 바꿔주고 있지 않습니까? 요것도 넘겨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넘겨주고, 네. 그 다음에 여기서 end month 요 다음에 여기를 이렇게 넘겨주면 결국은 leap year y가 end month하고 이렇게 바꿔주는 부분을 넣어주니까 y도 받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y를 먼저 받을까요? 네, 그래서 y도 받아가지고 네, leap year를 통해서 end month 체크해주고, 네, 이렇게 해주면은 여기서 y 이렇게 넣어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됐죠. 그러면 zeller를 통해서 W를 알게 됐고, 그 다음에 그렇죠. 이거는 이제 굳이 필요가 없으니까 날려 없애버릴까요? 없애고, 네, W zeller show days WYM 이렇게 보내주면 show month days에서 네, show month days에서 W 값을 받아서 뚜루룩 갖고 y를 이용해서 leap year를 체크하고, 네, 이렇게 해주면 전반적으로 우리가 모두 함수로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요거를 윤년고려 달력 함수로 이름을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뒤로 갈수록 네, 윤년고려 달력 함수 이렇게 해서 함수 만들기, 이게 조금 더 해서 1, 이거를 일곱 번째 이렇게 해서 해주면 앞에서 만든 프로그램들을 전부 이제 함수로 만들었어요. zeller, leap, 네, show weekdays는 일월 화, 수, 목, 금, 토만 출력하는 거고, 그 다음에 show month days는 1일에서 31일까지 출력하는 걸로 이렇게 하고, 메인에서는 뭐죠? 메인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DW는 필요가 없죠. D는 필요가 있습니까? 네, 필요가 없습니다. 자, 필요 없는 거 다 날리고, 굳이 W도 지금 초기화할 필요가 없죠.
Y도 전부 지금은 scanf를 받으니까, 네, 그러면 W, M, Y, M. 네, 이렇게 해서 다 깔끔하게 싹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이제 마무리 짓는 거죠. 그래서 메인 함수에서는 연도 월만 scanf로 받고 zeller 함수를 통해서 W 값을 계산한 다음에 show weekdays도 실은 네, 그냥 관계가 없으니까 순서를 show month days, show weekdays. 네, 굳이 네, 요거는 어디 들어갈까요? 뭐 적당하게 요 자리에 넣어도 되겠죠. 굳이 W 값을 계산한 다음에 show month day 이렇게 해주면은 메인은 되게 짧게 그리고 함수로만 줄여갔어요. 여기 show month days가 조금 긴 게 뭐 마음에 걸리긴 하지만 뭐 이 정도는 뭐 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더 이상 줄일 수가 없어요. Show days 될 수 있는 함수도 문장 줄수가 작을수록 좋은 거예요. leap days, zeller 함수 네, 다 이렇게 해서 총 zeller, leap, show weekdays, show month days 4개의 함수를 만들어서 네, 이렇게 메인 함수에서는 네, 이렇게 돌아갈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작성했습니다. 네, 한번 실행해 보죠. 먼저 show 얘를 등록해야 되겠죠. 등록해 보면 기존 항목 네, 익명거래 달력 함수 만들기 추가. 네, 익명거래 달력 제거 해주고 그 다음에 함수 다 돌던 거는 닫아버리고 그리고 debug solution build 이렇게 했을 때 오류가 또 있습니다. 자, show month day가 뭐라고 되어 있어요? 오류가 있어요. 자, warning은 필요 없고 show month days의 함수 값은 void 반환 형식으로 간주합니다. 그랬어요. 네, 여기서 여기 뭔가 void란 말을 빼먹었죠. void. 네. 해주고 return이 없는 거니까 좋죠. 다시 debug solution build 해주면 네, 오류가 네, 성공했죠. 이제 이렇게 해서 실행해 보겠습니다. 컨트롤 F5. 네, 자, 2020년 11월 네, 역시 1일부터 일요일부터 1, 2, 3, 4 출력됐고 2020년 2월, 네, 1일 토요일부터 시작했고 29일까지 있죠. 2021년 2월, 네, 그러면 28일까지 있고 월요일부터 시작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완벽하게 달력이 출력되는 함수를 우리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오늘 강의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맨 처음에 달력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생각하기 위해서 제일 먼저 생각할 것은 뭘부터 시작했죠? 그냥 일단은 일, 월, 화, 수, 목, 금, 토를 이렇게 쭉 이렇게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먼저 짜봤고, 두 번째로는 큰 달과 작은 달을 따져가지고 우리가 7일마다 한 번씩 줄을 넘겨가면서 짜주는데, 그때 W라는 값을 도입을 해가지고 그날의 첫째 날이 무슨 요일로 시작하나 이것을 고려를 했고요. 그 W 값을 자동으로 알아내는 공식은 젤러의 공식이라는 게 있어서 젤러의 공식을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함수를 만들어서 이 W 값을 리턴을 받아봤어요. 그리고 이제 leap year 윤년 판별 공식은 우리는 그동안 해왔는데 4로 나뉘어지면서 100으로 나뉘어지지 않는 해가 윤년이고요. 또 예외적으로 400년마다 한 번씩 윤년을 두었어요. 그리고 나머지 모든 4로 나눠지지 않거나 또 100으로 나눠지는 해는 윤년이 아닌 평년으로 놓는 그런 함수를 윤년인 경우에는 1을 반환하고 평년인 경우는 0을 반환하도록 해서 show month days에서 우리가 해가 넘어오면 그 값을, 그쵸, 윤년인지 아닌지 판단해 가지고 end month를 이렇게 더하도록 했습니다. 요거를 좀 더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짜기 위한 방법으로 우리가 이 leap year를 얼마로 하느냐 하는 것을 우리가 함수로 만들어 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W를 고려해서 weekdays, 네, month days를 이렇게 7컷마다 출력하는 네, 그런 루틴을 함수화를 만들었습니다. 메인 함수에서는 이제 딱 세 개의 변수만이 남아있고 그것을 scanf를 이용해서 연도와 달만 알려주면 자동으로 달력을 출력해주는 프로그램을 작성해 보았습니다. 네, 오늘 이 7번째 버전까지 완성하면은 완전 달력 출력 프로그램이 완성된 건데요. 여러분들이 이제 C 언어 고급 이제 거의 저와 함께 1년 가까이 공부하면서 대부분 제가 강조하는 것은 세 가지뿐이에요. 하나는 함수 만들기, 어떻게 함수를 잘 만들어내는가 하는 부분하고, 두 번째로는 그 함수에서 배열인 경우에 배열을 어떻게 처리하는가 하는 배열의 문제, 이것만 잘 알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반복문과 if문을 잘 활용할 수 있는가, if문은 어떻게 활용하고, 그 다음에 for문을 주로 많이 쓰죠. for문을 많이 쓰고, 그 다음에 또 while문을 사용해 가지고 어떤 while문이 필요할 때는 while문을 쓰고, for문이 필요할 때는 for문을 쓰는 그런 것들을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 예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좀 더 C 언어의 많은 응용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그러한 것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뭐 여기서 더 해볼 게 있을까요? 네, 이 정도로 하고 이번 시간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